어떤 증상을 갖고 계실지.
네, 영상으로 먼저
네, 영상 보여주세요.
잠시만요. 이번에 캠핑 나오실 분은 강릉편에서 보셨던 분이에요.
아, 그래요? 봅시다. 보면 내가 또 기억날 수 있잖아.
장윤정님.
아!
장윤정님.
아! 너무 기억나는데? 내가 저기 화장실이랑 그러지 않았어?
아, 맞아요. 벌써.
지원 영상을 좀 먼저 보고.
와, 드디어.
물안개 핀 강물에는 억새가
아, 이런 분은 막 가르쳐드리고 싶다.
아, 정말요?
옆집 누나랍니다.
미운해.
얼굴도 마음씨도 착한, 알고 보면 정도 많고
얼굴도 마음씨도 착한. 어.
옆집 누나.
아, 약간 지금 장윤정하고 붐하고 섞였는데?
네, 네. 좀 흉내를 내시려고 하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약간 좀.
야, 나 이거 지금 우리 제작진이 나 시험하는 것 같아. 어디 한번 해보자.
아, 요것도 고치면 인정해줄게.
약간 그런 느낌인데? 아, 옥이 생기는데?
좋아요. 자, 과연 이분도 완치가 가능할지 모셔보겠습니다. 다음 캠핑메이트 나와주세요.
아이고, 네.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앉으세요, 앉으세요.
네네.
밝으시네.
이봐, 이봐. 맞지? 일단 밝으셔.
네, 네.
자, 아, 일단 굉장히 독특한 옆집 누나가 오신 것 같은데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장윤정님처럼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어, 누구에게나 사랑받는 최고의 트로트 가수가 되고 싶은 박소은 옆집 누나랍니다. <laughs> 제가 일 년 정도 이제 열심히 학원을 다니면서 배웠는데 어, 끄듬 처리가 좀 부, 불안하고요. 높은 음 같은 것도 살짝 좀 그렇고. <laughs>
그러면 그 일 년 동안 어떤 뭐 여러 곡을 배웠어요? 아니면은 하나의 지금
한 곡을 올인을 안 넘어가시더라고요. <laughs> 정말.
선생님이?
네.
어떤 노래?
아, 미운 사내.
미운 사내를.
네.
아직 미운 사내를 일 년 동안 부르고 있는데 마스터가 안 됐다.
네. 이 한 마스터가 안 됐다.
아, 진짜요?
네, 그래서
아이고.
일 년간 아주 후벼 판 노래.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 떠나버릴 사람이라면 사랑한다 말은 왜 했나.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우울해졌네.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 미운 사내 미운 사내 얄미운 사내야.
아.
야, 야.
아.
아, 뭔 느낌이지?
아, 일 년을 이 노래를 팠는데 선생님이 다음 곡으로 넘어가지 않아요.
예.
어, 선생님이 왜 그럴까 했는데 어느 정도 좀 이해가 가는 부분도 있으면서 대충 뭐 스캔이 됐나요? 지금 이 정도면 뭐 지금 저희가 씨티를 찍어봤는데
아니, 일단은 이 노래가 어울리지 않아요. 아니, 일단은 이 노래가 어울리지 않아요.
음,
이거는 무조건 기교가 가- 많아야 되고 맛있게 불러야 되고 강약 조절이 굉장히 디테일하게 들어가야 되는 노래거든요. 오늘 오시는 분들의 특징이 공통점, 제가 미리 예언합니다. 다 어려운 노래를 선곡하시고요. 예. 일주일에 하루 가요?
매일 갑니다.
매일 가요?
네, 매일 가서 수업은 일주일에 한 번인데 매일 가요.
그러니까. 어, 어.
왜요?
연습하고 밤 새벽까지.
자, 그러면 일주일에 한 번 선생님의 레슨을 받는다고?
네.
그러면 선생님이 다음 주에 와서 다른 얘기를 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럼,
기존에 했던 거 넘어가지 않으면, 넘어가면 이제 다음 거 가르쳐 주시죠.
그러면 그 앞에 거를 어떻게 말씀을 하셨는지 다 기억을 하고 있어요?
대략적인 거는 너무 많기는 해요.
기억이 잘 안 날 거예요. 너무 많아서.
네. 그리고 부를 때 또 까먹기도 하고.
그러니까.
네, 맞아요.
지금 첫 줄을 어떻게 배웠어요?
순진한은 정말 순진하게. 난 세상 천진한 순진한 여자야.
어, 어. 어? 어?
그리고 여자는 그 여자의 그 아련한 그런 거를 약간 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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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꺾어가지고 꺾기를 넣고 어, 가슴은 가슴 살짝 이렇게 카, 카, 이걸 뭐라고 그러죠?
어?
가슴, 카? 가슴, 정말 가슴 미어지듯이 가슴에, 매 거기서 꺾고
어? 어?
네.
다, 다를 내리래요. <laughs> 가슴에 다, 가슴에 다. <laughs> 아, 저는 이게 안 돼가, 저는 이게 안 돼가지고.
아,
지금 한, 한마디에 몇, 몇 개를
어절 어절 다 가르쳐 주세요?
그럼요. 한 단어, 한 단어, 한 어절. 그것까지 하는데 제가 못하는 거예요. <laughs>
자, 지금 나한테 설명해줬죠?
네.
다시 불러보세요. 두 줄만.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
아까 거보다 백 배 나요, 지금. 아까 거보다 백 배 나요, 지금. 생각을 하면서 불러야 돼요, 노래를.
아, 그럼 이분은 지금 생각이 없다.
생각이 없으신 거.
생각 없이 사는 분이다.
그게 아니라 내가 아까 그랬잖아.
네.
선생님 되게 많이 가르치죠?
음, 음,
맞다잖아요. 그러면 다음 주에 가면 기억이 나요? 안 난다잖아요.
음,
곱씹으면서 불러야 된다고요, 노래를.
어,
마디마디를 생각을 하면서 불러야 되는데 배웠다면.
네.
근데 그거를 지금 아까 전주 나오니까 어떻게 해요?
맞아요.
이미 신이 났어. 이게 순진하니? 첫, 첫 마디가 순진한인데! 그래서 이 노래를 지금 일 년을 파셨다 그랬잖아요. 이 노래를 마스터하고 싶으면 그렇게 연습을 해보세요.
네. 네. 아.
이렇게 가사를 하나 뽑아놓고 노트 필기 하듯이
네.
가르치듯이.
어, 이걸 보고 정리를 하라고. 그러면서 복습이 되는 거예요. 그래야 내게, 내 거가 되지 신나고 즐거워서 한번 부르고 오면 절대 안 늘어요.
어, 네.
어, 제가 볼 때는 소은 씨가 발음만 처음부터 다시 연습해도 훨씬 좋아질 거예요. 발성도 좋고, 왜냐면 아까 들어올 때 안녕하세요 그 발성이 되게 좋은데 노래할 때 그 발성을 못 쓰는 거예요. 왜냐면 발음이 막혀 있으니까. 순진한 여자의 입 위아래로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 이렇게 위아래로.
아, 다시 한번 불러봐요.
아니야, 후, 후렴 전까지만 해볼게요. 어. 될 것 같아요. 입 위아래로 크게 벌리고 선생님 메시지 생각하면서 둘, 셋, 넷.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 떠나버릴 사람이라면 사랑한다 말은 왜 했나.
좋아. 좋아요.
아, 왜 했나?
좋아요.
어.
자, 그러면 발음은 지금 다 정확하게 했잖아. 음. 여기서 이제 디테일 들어갈게요. 순진한 여자의 카로 가는 거야. 카.
카.
가가 아니라 봐봐요. 돌을 던진 던 니은 발음 뒤에 붙어야 돼요. 던이 아니라 던진.
아, 네.
자, 그 다음에 돌을 던진 산에 이야, 이야. 야가 아니라 이야.
야,
이를 좀 산에 이야, 이야로 가는 거예요.
야. 아, 네네네.
그래야 맛있게 느껴져요. 지금 발음이 되게 야 이러거든?
네.
위아래로 벌리라고 했더니 턱이 빠진 사람처럼 야 이러거든? <laughs> 지금 웃는 소리처럼?
네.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자, 집중! 집중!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
좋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떠나버릴 사람이라면 사랑한다 말은 왜 했나.
아, 아, 아. 던진 산에 이야. 아, 여기 소름 돋았어.
엘지 헬로비전.